Hi guys, I'm Gen. 안녕하세요, 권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노래 리뷰 표현 top 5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노래 좋아하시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영어로 잘 설명할 수 있을 것인가? 다음 보실게요. 자, 멜로디가 중독성이 있다. 자, 이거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렇죠. 막 이렇게 한 번 딱 들으면 착착 감기고 귀에 쏙쏙 들어오는 그런 멜로디를 가진 노래들이 많잖아요. 이걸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The melody is so catchy입니다. 그래서 catchy, 원래 catch란 말은 딱 잡는다는 얘기죠. 탁탁 잡힌다. 귀에 쏙쏙 들어온다. 뭔가 기억에 잘 남는다. 중독성 있는 애들은 귀에 톡톡 들어오잖아요. 탁탁 잡히죠. 그 기억에 잘 오래 남죠. The melody is so catchy. 뭐 this is really catchy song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가사가 제 마음을 울려요. 그렇죠. 어떤 경우도 가사가 너무 좋아가지고 음악이 좋은 경우가 있는데, 자, 가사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아십니까? 가사는 영어로 lyrics입니다. So, the lyrics touch my heart. 내 마음을 만져준다. 즉, 마음을 울린다는 게 되겠죠. 뭔가 굉장히 가사가 와닿거나 뭔가 공감되는 그럴 때 이제 또 사람들이 노래를 좋아하죠. 자, 이 노래 리듬이 너무 좋다. 그리고 또 리듬이 너무 좋, 막 이렇게 막 몸을 들썩이게 하는 리듬감이 너무 좋을 때 또 노래를 좋아하는 경우가 있죠. 자, 이걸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I love the groove of the song. 오늘 우리 보면 그루브가 좋다라고 하죠. 물론 리듬이라는 표현을 써서 괜찮아요. 근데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게 리듬은 말 그대로 박자 자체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고 groove도 리듬감 박자인데 약간 느낌이 있게 뭔가 이렇게 흥겹게 해주는 그런 리듬, 좀 더 감성적인 느낌이 groove. 이제 노래가 이제 박자감이 좋다. 그럼 뭔가 딱 그냥 말 그대로 박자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어우, groove가 좋아요. 그럼 뭔가 느낌까지 포함되는 느낌이죠. I love the groove of the song. <clears throat> 그녀의 목소리는 소름 돋아요. 아, 그쵸. 목소리 막 너무 막 대박 너무 좋은 거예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Her voice gives me chills입니다. 원래 chill 하면은 차가운 거예요. 막 한기. 우리 막 이렇게 막 추우면 한기가 생기잖아요, 몸에. 근데 우리 막 소름 돋을 때 보면 순간 좀 몸에 또 오 이렇게 소름 돋을 때가 있죠. 한기가 느껴지죠. 그래서 gives me chills. 그러면은 오 뭔가 소름 돋는다. 한기가 느껴진다. 근데 이게 긍정적, 부정적 다 쓸 수가 있어요. 막 너무 무섭거나 정말 오싹해가지고 그런 무서움일 때도 give me chills 할 수 있고 반대로 굉장히 좋았을 때도 chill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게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다. 긍정적, 부정적 의미로. 자, 그래서 결론. 이 노래는 명곡이다. 이거 어떻게 표현할까요? 명곡. This song is a masterpiece. 우리 이거 masterpiece라는 표현 많이 쓰죠. 이게 꼭 노래뿐만 아니라 무슨 뭐 미술 작품, 뭐 영화, 모든 예술 작품에 표현할 수 있어요. This song is a masterpiece. 정말 명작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배웠던 5가지 표현을 가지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에다가 여기 있는 5가지 표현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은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통째로 외워가지고 한번 나중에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